옛날 옛날에 아주 못된 악마가 살았지요. 하루는 그 못된 악마가 아주 아주 요상한 거울을 만들었어요. 거울은 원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악마가 만든 거울은 희한하게도 좋은 것은 흉하게 보여주고 나쁜 것은 더더욱 나쁘게 보이게 하는 거울이었답니다. 그래서 거울에 비친 세상에는 좋은 것은 찾아볼 수 없고 나쁜 것만 가득했지요. 악마들은 신이 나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이곳저곳을 비추며 신나게 놀았어요. 그런데 헉, 들리시죠? 쨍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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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쨍그랑. 그래요. 높은 하늘에서 악마들이 거울을 서로 보려고 다투며 아우성치는 바람에 거울을 놓치고 말았어요. 높은 하늘에서 떨어진 거울은 산산조각이 났죠. 어머나, 저런. 어우, 따끔. 제 눈에 그것이 박혔어요. 어? 그러고 보니 여러분들 눈에도 박혀있군요. 그래요. 우리 눈에 박힌 아주 작은 거울 조각들. 그 요상한 거울이 우리를, 우리의 눈을, 우리의 마음을 파고들어 모든 것을 나쁘고 삐딱하게 보이게 한다는군요. 악마의 눈으로 우리가 세상을 볼 때 거울 속 악마는 깔깔대며 웃고 있겠지요.